먼저 웃음 눈물 힐링 설립 예배와 총재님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참 하나님 일을 먼 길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지선혁 이제 사무총장님의 사명을 이제 여기까지 이제 하시고 하나님께서 총재를 이제 세우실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사명을 주셨습니다. 이건 우리가 뭐 웃고 기쁨으로 그냥 즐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마지막 날에 내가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할지 저는 그렇습니다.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렇습니다. 눈물 힐링 우리가 참 좋지요. 힐링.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눈물 힐링으로 갈 수 없어요. 하나님은 이사야 35장에 말씀하시더군요. 오늘 여기 와서 저는 받은 말씀이에요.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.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내 앞에 마지막 날에 재림하실 때 서신다 이런 거예요. 우리가 이 힐링 눈물 참 귀한 거죠. 내 생각, 내 자유를 다 죽이고 나를 부인하고 주님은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 총재님은 뭐 총재라는 이 직감을 받으면서 이게 참 쉬우면서도 어려운 거예요. 더 중책이 무거운 거예요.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반드시 이우순 목사님께서는 우리와 저와 여러분이 동시에 더 깨닫고 아버지가 원하는 길이 반드시 무엇인지 그걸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주신 직분이 총재입니다. 이 총재직을 잘 감당하는 우리 총재님께 다시 한번 박수로 축하를 드립니다. 그렇습니다. 이거는 중책 중에 중책이요. 무거운 거예요. 내가 겸손하고 낮아지고 믿음, 소망, 사랑으로 잘 섬기고 교우들을 잘 섬기고 한국교회 우리 모든 사역자들을 잘 섬기라고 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. 그렇습니다. 부족하지만 우리를 다 사명을 주셔서 오늘 참 귀한 목사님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저는 이 새 행복교회 행복운동 이렇게 너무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예요. 난 이 교회를 하나님이 행복하게 또 세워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세우셔서 이렇게 참 귀한 일을 사명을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모든 건 우리 하나님께 영광으로 박수 올리고 모든 축사를 가늠하.